매늘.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태용티비입니다. 아까 첫 영상 보시면서 지금 되게 배고프시죠? 오늘 찍을 영상은 럼과 수육 또는 럼과 보쌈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셔볼 술 럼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우리가 마시는 럼은 사탕수수 아시죠? 사탕수수는 뭐를 만든다? 설탕을 만들죠. 설탕을 만들고 남은 당밀을 가지고 발효, 증류해서 만든 술을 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럼 종류는 되게 많은데요. 우선 저희 가게에서 쓰는 럼이 바카디 화이트 골드. 이 두 녀석은 숙성을 시키지 않은 럼이고요. 어? 근데 얘 색깔 왜 이래? 하실 텐데 이거는 숙성이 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카라멜 색소를 넣은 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둘 다 숙성이 안 된 거고요. 그리고 사 년 정도 숙성시킨 다크럼이 있는데 바카디에서는 바카디 블랙이 출시되고요. 그 다음 팔 년 정도 숙성시킨 바카디 팔 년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캡틴 모건, 이거는 스파이시 럼, 여러가지 향신료를 넣은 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맛볼 럼은 바카디 골드, 왜냐면 다른 녀석이라서 오늘은 이 바카디 골드와 아까 열심히 삶은 수육, 여러가지 밑반찬을 가지고 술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수육을 한 이유는 가게 손님이 사장님, 럼하고 어울리는 안주가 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봐서 어, 럼하고 어울리는 안주는 역시 수육이지. 어, 수육, 소주가 어울릴 것 같은데? 라고 하시죠? 맞아요. 수육은 소주도 올리고 다 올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육을 준비했고요. 바로 맛보도록 할게요. 럼은 샷을 마시든가 아니면은 얼음을 넣은 on the rock 또는 콜라를 넣은 럼콕을 마시는데, 럼 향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바로 neat, 말 그대로 원샷을 때리는 게 아니라 향을 조금씩 느끼면서 마시는 neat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성이 되지 않아서 그렇게 깊은 풍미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사탕수수의 그 달짝지근한 향은 있고요. 꼬꼬통이 넣지 않았지만 약간 나무향도 충분히 나고요. 음, 그 위에 깊은 향은 그다지 있진 않네요. 숙성하지 않은 럼에 대해서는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맙시다. 음, 깊은 맛은 없고요. 얕은데 목 넘김이 힘들진 않아요. 이 가격대에 이 정도면 충분히 맛있어요. 내가 위스키 봤을 때 뭔가 거부감이 있다, 위스키 특유의 비탄향, 즉 피트향 이런 게 너무 싫으시다면은 약간 저렴한 골드럼 아니면 다크럼을 드셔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까 봤던 팔 년산 럼은 웬만한 십이 년산 위스키들은 다 잡아먹는 술이니까 그것도 드셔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한 번 더. 가격 대비 생각했을 때는 정말 괜찮은 술 맞습니다. 수육부터 맛봐야겠죠. 같이 고생한 이피디랑 같이 맛볼게요. 이피디는 어떤 스타일로 할래요? On the rock? 아니면 neat?
On the rock으로 주세요.
On the rock. 알겠습니다. 이피디를 위해서 on the rock 시원하게. 자, 이피디. 자, 바로 쌈 싸볼게요. 고기 넣고요. 미나리, 청도 미나리, 우리가 다 좋아하는 마늘, 청양고추, 한참 제철인 굴, 김치, 두부까지. 이피디 주고요. 저는 첫 잔은 바로 굴이랑 먹겠습니다. 자, 짠! 저는 아무것도 찍지 않은 굴. 맛있어? 자, 그럼 저도 한 쌈 해볼게요. 자, 이피디는 알아서 먹으라고. 저는 짠! 아까 제가 수육 삶는 영상 보셨죠? 수육 삶는 거 어렵잖아요. 제가 넣었던 재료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어? 이 재료가 없는데 어떡하지? 빼시면 됩니다. 스타아니스, 팔각 그거 굳이 필요하지 않고요. 있으면 넣으시면 좋고요. 수육 삶을 때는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아, 세 가지구나. 마늘, 양파, 고추. 요 세 가지만 있으면 언제든 편하게 수육 삶을 수 있고요. 수육을 삶는데 왜 삼겹살이 아니라 돼지고기, 돼지 다리 앞다리살을 왜 썼냐? 첫 번째로는 삼겹살보다 훨씬 더 저렴한 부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수육을 삶았을 때 기름지지 않고 되게 쫄깃쫄깃합니다. 그래서 전지가 수육에서는 최고, 저렴하고 맛있고.
그래서 언제든 만들어 보시기를 원합니다. 아까 제가 삶는 거 봤죠? 되게 간단한 거. 그리고 지금 이게 이 많은 양이 칠천오백 원 정도 밖에 안 하니까요. 다들 배고프시죠? 한 점 더 먹어볼게요.
이것은 브이로그인가?
사신방송인가? 짠. 음. 술 모자라니까 술 한잔 따르고. 지금 수육하고 여러가지 이렇게 먹는 것도 되게 맛있긴 한데요. 수육 말고요, 굴만 있다 하시면 이거 무조건 따라하세요. 굴에 마늘, 레몬 조각을 조금 썰어 놓어도 되고요. 오늘은 약간 빠르게 레몬즙만 넣을게요. 꼭 필요한 타바스코 소스. 이렇게 먹는 거 진짜 별미입니다. 꼭 따라하세요. 바로 맛볼게요. 이렇게 먹는 거 언제나 먹을 때마다 진짜 미소 띄게 만들어요. 솔직하게 이거 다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 베스트를 꼽자면 요렇게만 먹는 거 베스트예요. 딴 거 필요 없고. 내가 배가 부른데 안주는 많이 필요 없다 하시면은 요것만으로도 충분히 최고의 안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삐리한테 건넬게요. 맛있지?
응, 그렇지.
확실히 맛있지? 질리지?
깔끔해. 초장 찍어 먹는 굴은 일 킬로그램를 못 먹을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 일 킬로그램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도 먹을 수 있어.
응,
내가 이 킬로그램는 당연히 못 먹겠지만 <laughs> 약간 오버해서 말하면 이 킬로그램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
응. 안 텁텁해서 좋아.
음. 지금 제가 이 럼을 계속 neat로 마시고 있는데, 아니면 폴짝폴짝 스트레이트로 마시고 있는데, 럼을 못 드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도수가 낮게 만드는 칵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우선 집안에 있는 본인이 좋아하는 뭐 너무 작지만 않은 잔이면 상관없습니다. 요런 잔, 그 다음에 요 잔에 얼음 채우고요. 보통 럼콕은 럼 일 온스 내지는 일과 이분의 일 온스 넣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지금 다들 술을 마신 상태. 제가 좋아하는 뭐? 적당량, 감으로 따르는 거죠 뭐. 뭐 바텐더가 왜 이래? 전 바텐더이기 전에 애주가이기 때문에 언제나 내가 원하는 만큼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 럼콕이니까 당연히 콜라.
아까 짜다 남은 레몬 대충 저어주시면 럼콕 완성했습니다. 바로 먹을게요. 맛있어. 맛봐봐.
그냥 음료수인데.
<laughs> 근데 난 기본적으로 콜라를 워낙 좋아해서 럼, 콜라의 그 럼 특유의 그 향과 달짝지근한 맛이 섞이니까 난 되게 마음에 들어, 럼콕은. 난 개인적으로 잭콕보다 럼콕 더 좋아.
근데 왜 잭콕에서는 레몬을 안 넣으셨는데 럼에서는 넣으시나요?
왠지 럼은 레몬이나 라임즙을 넣어야 될 것 같아. 한국 사람이 밥 먹을 때 김치가 따로 온다는 느낌. 딱 그 느낌이야, 나는.
어,
왜 웃는데? 하여간 저는 럼콕을 되게 좋아합니다. 정말 시원하고 청량감 있고, 참고로 깊은 맛 없어요. 깊은 맛 원하지 마요. 그냥 시원한 음료수예요.
영화관에서 콜라 주문해가지고 힙플라스크에 럼 담아서 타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 그렇지, 그렇지. 저는 지금 준비한 이 수육하고 제가 좋아하는 바카디 골드럼 열심히 먹고 갈 거지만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짧게 줄일게요. 요리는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내 입맛대로 내 취향대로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술도 어? 위스키에는 물 타먹는 거는 병신이, 물 타먹는 건 술을 모르는 애들만 먹는데 너 술 못 마시지? 아니에요. 모든 술과 음식은 개인의 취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저희는 맛있게 먹고 갈게요. 진짜 많죠? 다들 배고프시죠? 그러면 이 영상 보시고 바로 마트 가세요. 아시겠죠? 안녕!